엄청난 유전자를 가진 왕사마귀들이라 우선 살리고 봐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체어맨티스 회장입니다. 몇 번 언급드렸듯이 올해는 왕사마귀를 제대로 사육하려 야심차게 준비 중입니다. 큰 틀에서는 압도적인 굵기, 그리고 한국 왕사마귀 기네스 사이즈를 노리는 크기, 총 두 갈래의 사육을 계획하고 있고 굵기와 크기의 종자를 각각 따로 모으고 있습니다. 제 사육을 도와주시겠다며 여러 breeder분들께서 엄청난 개체와 알집을 협찬해 주셨는데요. 그중 하나가 오늘 소개해드릴 순수 체장 기네스 개체의 후손입니다. 사마귀의 조예가 깊은 breeder 최정민님, 태영님께서 직접 채집 후 사육하여 알을 받으셨습니다. 한국 왕사마귀 종령은 공복 기준 칠십을 넘기면 대형에 속하고 칠십오면 상당한 초대형입니다. 그런데 최정민님께서 채집한 이 개체는 종령 때 한국 왕사마귀에게선 나올 수 없다고 생각했던 공복 팔십일 밀리미터라는 사이즈로 종령이 된 말 그대로 미친 개체입니다. 섬이 아닌 내륙 양평에서 나왔으며 이론상 백십도 나올 수 있는 사이즈였으나 종령 기간 동안 오 일 정도 음식 섭취를 못했고 날개가 짧게 나와 백일 밀리미터로 우아한 개체입니다. 하지만 순수 체장 공복 백끝 백으로 날개를 제외한 순수 체장 기네스로 나왔습니다. 또한 가슴 길이가 삼십이 점 사 이상으로 중국 왕사마귀 이상의 가슴 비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포텐셜이 엄청난 개체입니다. 이 개체에게 상당한 스펙의 수컷을 붙여 알을 받아서 보관하면서 섬 백 왕사마귀 알집과 같이 보내주려 하셨는데 갑자기 카톡이 왔습니다. 예상치 못하게 갑자기 부화해버린 것입니다. 급하게 수습하여 다른 알집과 함께 보내주셨고 저는 부랴부랴 흔적날개 초파리부터 시켰습니다. 그러나 처음 주문한 곳은 사정 때문에 배송이 늦어진다 하여 다른 곳에서 추가 주문하였고 결국 먹이급여는 하루 더 늦어지게 되었습니다. 초파리보다 먼저 도착한 택배입니다. 부화한 사마귀들과 보내주시기로 한 다른 알집들입니다. 알집들은 다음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정말 귀여운 왕사마귀들이지만 이미 며칠을 굶었고 초파리 또한 늦어진다고 해서 큰일입니다. 엄청난 유전자를 가진 왕사마귀들이라 우선 살리고 봐야 합니다. 사마귀 알집은 조짐 없이 갑자기 부화하기에 종종 준비가 하나도 안 된 상태에서 이런 폭탄을 맞이하곤 합니다. 급하게 주문한 먹이는 정말 빨라야 하루는 걸릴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애기들이 굶어 죽을까봐 패닉에 빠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에겐 워터가 있으니까요. 이렇게 물만 뿌려줘도 며칠은 더 버틸 수 있습니다. 물도 참 귀엽게 먹네요. 주인을 닮는다더니. 죄송합니다. 정말 이르게 부화해서 이렇게 건재한 성충 사마귀와 한 큐에 담을 수 있습니다. 이 작은 사마귀가 두 달 안에 저렇게 커진다는 게 믿어지시나요? 진격의 거인의 거인화는 허구가 아닙니다. 제주 왕사마귀를 등반하는 애기 왕사마귀. 당장 치우라고 쳐다보는 걸까요? 무섭습니다. 드디어 흩날초가 왔습니다. 애기여도 사마귀는 사마귀. 엄청난 사냥을 보시 다들 갓 태어나서 사냥하는 방법을 모르나 봅니다. 굶어 죽기 싫으면 먹으라고 엄청 풀어줍니다. 그리고 얼마 뒤 다들 잘 먹네요. 너무 귀엽습니다. 오우, 러브샷까지. Cheers. 우리 폭탄들은 무럭무럭 자라서 일령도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마 영상이 올라갈 때는 삼 령에서 사 령일 것 같아요. 커뮤니티를 확인해주세요. 현재 섬 왕사마귀들 부화 유도 중입니다. 곧 사마귀들이 엄청 나올 텐데요. 사마귀 사육 컨텐츠 자주 전해드리겠습니다. 질문은 댓글 남겨주세요.